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 9월 한양미술심리교육 프로그램은 도장찍기 놀이와 끼저기입니다. 이 도장찍기 놀이는 우리 영아들이 이제까지 감각적인 놀이를 진행하였다면 우리 영아들에게 지각적인 것들을 키워줄 수 있는 그런 놀이인데요. 여러 가지 이런 도구에 있는 모양들을 영아들이 찍으면서 어떤 모양인지를 보면서 눈과 손이 같이 협응을 할 수 있는 그런 놀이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먼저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칼라의 그런 물감들이 있는데요. 이런 물감들을 여기 준비된 이 하얀색 접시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물감을 짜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 물감을 짤 때는 이 물감이 물이 섞이면 안 돼요. 그러면 도장을 찍을 때 잘 찍히지 않기 때문에 진한 상태의 그런 물감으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우선은 우리 영아들에게 이렇게 종이 접시를 나눠주고 이제 이렇게 색깔들을 가져다가 영아들이 짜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한번 그러면 이것을 한번 짜볼까요? 이렇게 서로 친구들끼리 물감을 서로 바꿔가면서 네, 이렇게 물감을 짜서 자, 각자 접시에 우리 영아들의 이런 물감들이 준비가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자, 이게 그 도장을 찍을 수 있는 그런 도장 찍기 도구입니다. 자, 이거 우리 친구들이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놀이는 눈과 손의 그 협응 과정이라고 말했죠. 그래서 이게 어떤 모양인지 영아들이 이렇게 보면서 아, 스마일이네 하면서 내가 원하는 색에 갖다가 충분히 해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렇게. 네. 또 다른 모양을 골라서 또 찍고.
저희가 이제까지 그 3월부터 지금까지는 우리 영아들이 감각적인 그런 놀이였다면 이제는 어떠한 모양과 형태를 인지할 수 있는 지각적인 그런 놀이 방법으로 저희가 한 단계 더 들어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도장 찍기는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들을 우리 영아들이 지각하며 표현하는 그런 놀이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없어.
<laughs> 네. 그리고 또 물감과 물감을 섞어서도 해볼 수 있어요. 네. 네, 네.
아, 잘 나왔다.
네, 물을 섞으면 안 돼요. 절대.
오, 손바닥. 이쁘다, 이렇게. 이쁘죠, 이거? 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하얀 도화지에 제가 찍기를 할 수 있지만 어떤 부분은 이제 여기 어떤 모양을 그림을 그려놓고 그 모양 안에다가 또 찍기를 할 수 있어요. 아까 교수님께서 그 경계선을 이렇게 그어서 정확히 하는 것도 좀 하는 것도 되게 의미 있는 거라고 말씀하셨듯이 이제는 여기 끼적이 있잖아요. 이런 끼저기를 통해서 여기다 끼저기를 하고 내가 원하는 경계선을 긋고 그 안에 또 찍기를 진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끼저기를 이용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선생님들 가져가서 선생님들이 그리고 싶은 것들 그려보고 네, 그렇게, 네. 그래서 하트를 크게 그려주고 그 하트 안에 이 찍기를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나무를 그려주고 나무 안에다가 여러 가지 열매 모양의 그러한 것들을 또 이렇게 해줘도 이렇게 끼저기기를 통해서 또 찍어 그리기를 할 수도 있지만 맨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자기 손에 있는 손에 이 물감을 묻혀서 손도장을 마지막에 찍어서 마무리하는 걸로 수업 진행이 이루어지면 될 것 같아요. 네.